안녕하세요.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어, 리뷰할 거는요, 피자 알볼로, 알볼로라는 데서 수제 피자, 뭐 뭐라 그래, 한국, 한국 전통 피자들을 만들기 위해서, 예, 뭐 십 년 이상, 백 년 이상의, 어, 뭐 기업으로 만들기 위한 뭐 그런 피자 업체예요. 예, 뭐, 뭐 그래가지고 뭐 맨날 도미노 피자 뭐 이런 브랜드 피자만 먹다가, 예, 오늘은 좀 색다른, 예, 또, 어, 피자를 좀 뭐 맛보기 위해서, 예, 피자 알볼로라는 요 업체 걸로 해가지고 피자 한번 시켜봤습니다. 요 빛나라 세트라고 해가지고, 어, 알볼로에서 나온 신메뉴고요. 어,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피클 같은 것도 아주 그냥 신선하게, 아주 fresh하고 신선하게 아주 이렇게 식초에 쩔은 뭐 그런 보통 기존에 먹는 그런 피클하고는 좀 다르네요. 다른 그런, 어, 피클을 좀 사용해서 좀 더 신선한, 예, 아주 피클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어, 피자입니다. 그래서 빛나라 빛나라 당신은 이 세상에 누구보다 빛나는 사람입니다. 제가 좀 뭐, 뭐 빛날라고 먹는 건 아니고, 예, 뭐 그래서 세트, 세트 메뉴고, 그래서 이제 한번 맛보기 위해서 맨날 그 알볼로, 알볼로 피자 한번 어떤 맛일까 한번 궁금했었는데, 뭐 그냥 피자로 뭐 이렇게 정통 피자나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피자, 달인 피자 뭐 이런 메뉴들이 있었는데, 그냥 저는 그냥 세트로 해가지고 한번, 어, 맛보려고, 예, 해가지고 지금, 어, 신메뉴로 나온 거 한번, 어, 주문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예. 이 빛나라 피자 세트 구성은 후레쉬 이제 모짜렐라 샐러드하고 치즈 오븐 스파게티, 그 다음에 이제 빛나라 피자 이제 해가지고, 음, 안에 이제 슈크림 뭐, 그 빵이 들어있는가 봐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뭐 그런 피자 세트 것 같습니다. 한번 자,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야. 그냥 여기 이렇게, 이렇게 포크, 포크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그맣게, 요거는 어, 스파게티인 것 같고, 요건 샐러드인 것 같아요. 피자빵은 조금 적은데, 어, 좀 적고 그런데, 자, 한번 그러면은 하나씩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자, 요거는 이제 샐러드, 이렇게 샐러드 형식으로 해가지고, 자, 오, 아주 이렇게 요 빛나라 세트는 뭐 일 인, 일, 이인용이에요. 일, 이인용. 그래가지고 뭐 혼자 사는 싱글족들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피자 혼자 다 먹기 조금 애매하신 분들 시켜서 먹으면 아주 깔끔하게 먹고, 어, 어, 끝낼 수 있는, 예, 그런, 예, 신혼부부들도 뭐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예, 뭐 그런 피자 세트형 구성이고요. 어, 치킨 토핑인가 뭐 그걸로 해가지고 요 녹색은 그 뭐라 그러던데 이거 녹차 샤워크림인가 뭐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맛을 낸 거고, 이거는 이제 뭐 바질하고 모짜렐라 치즈하고 뭐 토마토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샐러드 만든 것 같고, 이건 이제 좀 멕시, 멕시코 스타일, 멕시칸, 멕시코 스타일로 해가지고 피자는 만들어진 것 같아요. 멕시코 그 소스, 대표 소스잖아요. 살사 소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맛을 낸 거고, 이건 뭐 그냥 스파게티, 우리 기존에 먹는 뭐 치즈 아주 그냥 듬뿍듬뿍 넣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어 스파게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뭐 우선 한번 맛보기 전에 요 샐러드 어, 후레쉬한지 한번 맛보기 위해서 임실에서 나온 뭐 모짜렐라 치즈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야, 향긋한지 한번 요 아모, 아몬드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아몬드도 이렇게 방울토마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양은 그렇게 뭐 많이 있는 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예, 한번 모짜렐라 치즈만 한번 먹어볼까요? 자, 바질에 이렇게 묻혀져 있는 것 같은데, 자, 음, 음, 쫄깃한데요. 모짜렐라 치즈 맛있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음, 방울토마토도 그렇고요. 음, 뭐 입안을 조금 뭐 이렇게 개운하게 이렇게 아몬드도 들어있어서 조금 뭐 고소한, 음, 그런 맛을 주는 것 같아요. 아, 향긋한데요. 향긋하고 모짜렐라가 치즈가 아주 쫄깃하면서 고소한 맛이 괜찮은데? 자, 다음에는 예, 토마토 오븐 스파게티인데 치즈가 아주 듬뿍 들어있다 그러는데 뭐 이 정도야 뭐 다른 데도 다 이런 식으로 그냥 뭐 기존에 먹는 그런 것 같아요. 뭐 양, 양은 그냥 뭐 아주 앙증맞게 들어있어 가지고 오븐 스파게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알볼로 피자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백 년이 갈 수 있는 피자 맛인지도 이제 확인하고, 음, 세트형의 구성이 어떤 맛이 되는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븐 스파게티부터. 음. 음. 담백한 스파게티고 따끈따끈하니까 훨씬 더 맛있고요. 면도. 음, 어, 괜찮은데? 샐러드와, 음. 이게 일, 이인용, 빛나라 세트는 일, 이인용 구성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일, 이인용보다는 그냥 일 인용 세트인 것 같은데, 그 짜장면집에서 파는 거 있잖아요. 막 일 인 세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짜장면 갖다 주고 탕수육 갖다 주는 그런 느낌의, 음, 피자 세트, 그게 구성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요거 스파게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맛이 괜찮은데요. 요거 아주. 음. 피클이 알볼로 피자는 아주 뭐 아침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쓸어 놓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살아있는데요. 음, 피클이 아주 신선해요. 진짜 완전 생오이, 생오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막 그렇게 식초 같은 거에 막 이렇게 쩔어 있는 그런 맛이 아니라서 기존에 먹던 피클들하고는 어, 아삭하고 신선함이 아주 그냥 그대로 느껴지는 피클이라는 거야. 이런, 이런 사소한 거에서 음식 맛이 음, 고급스러워지는 거죠. 음. 알볼로 피자가 다른 피자보다는 조금, 예, 싸긴 싸요. 싼데 라지래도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조금 다른 업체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예, 알볼로 피자가 좀 그런 건 좀 생각해서 좀 사이즈가 작다. 어. 그런 게 항상 아쉽다. 음. 자, 다음은 메인. 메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피자, 피자. 음, 멕시코 어, 살사 소스로 만들어진, 음, 한번 피자. 네 조각 들어있네요. 네 조각. 아, 이왕이면 좀 다섯 조각 이렇게 맞춰주면 더 좋은데 이게 뭐 일, 이인용이니까 한 명에 두 개씩 이렇게 나눠 먹으라고 이렇게 된 것 같네. 음. 그리고 조금 이게 사이즈를 좀 크게 해주지. 이거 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거? 그래가지고 이게 뭐 베이컨하고 녹색, 어, 녹차 이거 무슨 샤워 크림인가 요렇게 들어있고, 요 치킨 토핑이라고 하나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닭가슴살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토핑이 되어 있네요. 그래가지고 음, 빵은 뭐 곡물 도운 것 같고, 요 안에 이제 슈크림 같은 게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슈, 슈크림 들어있죠. 슈크림 슈크림이 들어있어가지고, 예, 요거 이제 마지막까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럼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게, 할게요. 자, 살사 소스와 녹차 샤워크림이 어, 어떤 어, 환상의 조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멕시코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음, 살사 소스가 아주 씹으면 씹을수록 매콤하게 <clears throat> 느껴져가지고 닭가슴살하고 이런 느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 입맛에 아주 딱 맞게끔 아주 잘 그거 돼 있고요. 음, 근데 사이즈를 조금 키워주면 더 좋을 것 같다. 상자가. 여기 전체가 만 팔천오백 원인데 만 팔천오백 원 치고는 뭐 혼자 먹기에는 좀 그런데 둘이 먹기에는 조금 모자랄 수 있는, 예, 서로 눈치 볼 수 있다.
어. 근데 요게 만약에 이만 원이 넘어간다, 이런 세트가, 그러면 이게 조금 부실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음식이. 근데 만 팔천오백 원이니까, 그리고 또 오백 원은 뭐야, 그냥 만 팔천 원이면 만 팔천 원이지. <laughs> 조금 양이 애매하게 부족한 그런 느낌의. 근데 이제 혼자 먹기에는 충분한 양이다. 음. 혼자서 먹기에는 매콤하고 요 피자는 음, 제대로 음, 멕시코 스타일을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음, 피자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보이시죠? 음, 마지막까지 아, 슈크림이 이렇게 딱 있어서 맨날 피자 먹으면 겉에 빵 먹기 싫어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마지막까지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음, 아주 달콤한데요. 마지막은 매우면서 토핑도 있고 이런 것들은 맵게 이렇게 느껴지면서 마지막에는 아주 샤워크림 요 크림빵이 음, 아주 쫄깃한 도우하고 음, 아주 그냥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게끔 어, 괜찮은데 요거? 음, 요게 맛있네. 요 끝에. 음, 요거 괜찮다. 슈크림처럼 요 크림이 달짝지근한데 살사 소스가 이렇게 매운 거를 싹 마지막에 부드럽게 달콤한 걸로 아주 이렇게 감싸서, 응? 한 번에 딱 이, 입이 이렇게 정리되게끔 깔끔한 맛을 아주 달달하게 이렇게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어서 아주 맛있는데요. 음, 피자. 뭐 빛나라 피자 지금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음, 알볼로 피자에서 신메뉴로 나왔다 그래서 한번 지금 맛보고 있는데, 요 멕시코 스타일의 어, 녹차 샤워크림하고 살사 소스가 이렇게 가미돼서 닭가슴살 이렇게 어, 치킨 토핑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토핑된 거하고 해가지고 음, 아주 매콤하면서 마지막에 어, 슈크림 빵이 아주 그냥 부드럽게 아주 달콤하게 이렇게 어, 느껴지는 아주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의 피자 맛이고요. 그리고 뭐 스파게티는 뭐 그냥 우리 오븐 먹, 오, 어, 저 뭐야 늘 먹던 뭐 그런 어, 오븐 스파게티고, 요 샐러드는 예, 뭐 이거 모짜렐라야 임실에서 나온 무슨 그거하고 바질하고 같이 해가지고 만들어진 음, 샐러드라고 합니다. 음, 뭐 그런 대로 향긋하면서 바질 향이 이렇게 느껴져서 네, 맛있고요. 음, 뭐 여러 가지를 이렇게 샐러드로 또 이렇게 입가심 할 수 있는 뭐 그런 깔끔한 맛을 어, 자랑하는 그런 또 샐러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빛나라 세트는 예, 만 팔천오백 원에 싱글족들이 혼자 딱 먹기 어, 간편하고 부담 없는 그런 피자 세트 메뉴가 아닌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피자 알볼로 한번 어, 빛나라 세트 한번 꼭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빛나라 피자 요거 피자가 아주 요거 아주 맛있네.